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교과서 50페이지를 펴주세요. 자, 저번 시간에 그 교과서 예제 문제하고 푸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여러분 많이 힘드셨죠? 자, 오늘은 50페이지 중단원 마무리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교과서 50페이지 준비됐나요? 자, 그러면 1번부터 보세요. 자, 다음 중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그랬어요. 자, 1번 보세요. 1번의 기역. X제곱 곱하기 x 5승, 요거는 뭐죠? 맞아요? 아니죠? X의 2 더하기 5승에서 x의 7승이 됩니다. 틀렸죠? 자, 니은 보세요. 자, 요거는 x의 3승, y 6승. 요거 맞죠? 자, 제대로 한 거 맞고. 3번은 x의 10승 나누기 x의 4승. 자, 요거는 지수끼리 어떻게 한다 그랬어요? 빼주면 돼요. 그래서 x의 6승. 자, 이거 맞죠? 니은도 맞고. 자, 4번 리을은, 자, 요거는 제곱, 지수끼리 제곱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뭐가 돼요? X, 요거 하면은 x의 4승, y의 6승. 자, 틀렸죠? 자, 그 다음에 미음. 요거는 3승. 2의 3승은 2의 3승이 얼마예요? 6 아니죠? 8이죠? 그래서 6이 아니라 8이 되고 x 3승, y 9승에서 자, 틀렸습니다. 그 다음에 비읍. 요것도 자, x의 2, 4 곱하기 x죠. 여기 1이 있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지수끼리 더하면 4 더하기 1에서 5 맞죠? 그래서 맞는 거는 니디비, 니디비. 자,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넘어갑니다. 1번 제대로 했나요? 니디비 나다바. 자, 간단히 하세요. 단항식과 단항식의 곱셈이죠. 그래서 자, 2, 7, 2, 14 A의 제곱 에 A의 1승, A의 3승, B의 1승, 1승 있는 거예요. 그래서 2승. 자, 됐죠? 2번. 2번은 자, 요거는 6x의 제곱 y의 3승 나누기 마이너스 2xy 제곱이죠. 그래서 자, 숫자끼리 나눠줘서 3 되고 x, x 두 개. 그럼 x가 위에 하나 남죠. 여기 x가 두 개 곱해진 거고 하나는 있는 거니까 되고 y 제곱 y 지수끼리 빼주는 거예요. Y 하나 남죠. 그래서 남는 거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 데리고 가고 3 x 분자는 y 이렇게 마이너스 3 xy가 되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2번에 3번 문제 보세요. 자, 요거는 자, 곱셈과 나누셈이 혼합돼 있죠. 단항식에 곱셈과 나누셈이 혼합돼 있죠. 자, 그러면은 차례차례 해볼게요. 자, 마이너스 4a제곱 곱하기 4분의 9. 우리가 계산하기 편하게 얘가 분자예요. 여기 적을게요, 선생님이. 그 다음에 나누기로 곱하기로 고치고 역수 9a분의 1 이렇게 고칩니다. 자, 고치면 자, 여기서 얘네가 다 분자예요. 자, 분자예요. 얘네가 다 분자예요. 이렇게. 알겠죠? 얘 분모. 그래서 약분할 수 있게 9a, 9a가 약분돼요. 그 다음에 4, 4 약분하고. 그죠? 남는 거는 분모에는 1 없고 1씩이. 분자는 마이너스, 남은 마이너스 a제곱. 다 이게 약분돼가지고 마이너스 a제곱이 되겠네요. 마이너스 a제곱. 됐죠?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선생님 설명 듣는 것보다 본인이 직접 풀어보는 게 훨씬 더 이해하기도 쉽고 잘 풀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 거 보는 거는 좀 숫자가 많아서 헷갈릴 수가 있어요. 자, 4번 들어갑니다. 자, 4번도 자, 나누기하고 곱하기가 혼합돼 있죠. 12x제곱 y 요 나누기 마이너스 4xy 곱하기 3y제곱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요거 요거 약분하면 3이 되고 자, x, x제곱하면 x, y, y 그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있고 마이너스 있고 3, 3은 숫자끼리 3, 3은 9 마이너스 쓰고 9 그 다음에 x 하나 남고 y 두 개가 되는 x, y 제곱 마이너스 9, x, y 제곱이 됩니다. 그쵸? 이렇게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중단원 마무리라는 것은 이 앞에 배운 중단원 내용을 조금씩 조금씩 다 문제를 이렇게 있으니까 이게 정리하는 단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하세요. 요거는 뭐예요? 다항식과 다항식의 뺄셈. 그죠? 그러면은 덧셈은 쉬운데 뺄셈은 가로를 없애주면서 이 안에 부호가 다 바뀌어요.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적어볼게요. x-6y 마이너스 가로 앞, 그 다항식 앞에 가로 앞에 마이너스 있으면 가로 없으면서 부호 다 바뀌어요. 11 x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4y. 아이고, x제곱 아니죠. 아이고, 아이고, 다시, 다시, 다시 할게요. 자, 이거 다시 쓸게요. x 마이너스 6y 마이너스 11x 플러스 4y. 그래서 동류항끼리 해주면 1 마이너스 10이니까 마이너스 10x 4 빼기 6니까 마이너스 2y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화면 보기 좋게 3번을 할게요. 지금 1번 했어요. 3번 할게요. 자, 이렇게 이렇게 곱할게요. 3x 마이너스 6y 플러스 4x 마이너스 2y 이렇게. 그래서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7x 마이너스 8y 이렇게 됐죠? 이렇게 합니다. 자, 옆에 볼게요. 얘는 자, 다항식과 다항식 덧셈이에요. 이건 되게 쉬워요. 덧셈일 때는 그냥 굳이 가로 안 없어도 그냥 눈으로 보면서 같은 동류항끼리 계산해주면 됩니다. 여기 1이 있는 거 마찬가지죠. 얘랑 얘랑 계산하세요. 1 더하기 3이니까 4x제곱. 그 다음에 4 더하기 1. 그래서 뭐야? 5x. 동류항끼리 계산하는 거예요. 마이너스 5, 마이너스 7은 마이너스 12. 자, 이렇게 됐죠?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자, 5가 이렇게 다 곱해주는 거예요. 분배 법칙으로. 5x제곱 플러스 5x 플러스 c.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계산해서 마이너스니까 부호 싹 다 바뀌어요. 뭐야? 마이너스 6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9. 이렇게. 그렇게 하면 5 빼기 6은 마이너스 1x제곱. 그 다음에 5 빼기 3은 자, 동량 플러스 2x. 10 더하기 9는 플러스 19. 이렇게 합니다. 됐습니까? 자, 됐어요. 그래서 50페이지, 교과서 50페이지 다 했습니다. 자, 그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페이지 51페이지, 51쪽을 보세요.
자, 4번은 요 단항식을 곱셈과 나눗셈을 계산했더니 이렇게 됐어요. 그랬을 때, 자, m하고 m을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자, 선생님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a의 4승, b의 8승 곱하기 a의 9승, b의 3승. 자, 나누기 이렇게 나눌게요. 아니면 곱하기로 해도 되고. 자, 선생님 그러면 이렇게 할게요. 자, 곱하기, 자, 요거. 자, 역수를 하면서 얘가 a 제곱 b의 4승분의 이렇게 됐어요. 계산하면은, 자, 이거를, 자, 지금 약분할 때는 좀 헷갈리니까 요거 약분하면 a의 제곱, 그 다음에 b의 4승, b의 8승이니까 b의 4승 이렇게. 자, 그렇게 하면 남는 게 a, 지금 적어볼게요. a 제곱 b의 4승 곱하기 a 9승 b의 3승 곱하면 a의 2 더하기 9니까 11, b의 4 더하기 3이니까 7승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요 m하고 n을 더하라 그랬죠. 그래서 m은, 여기서 m은 a의 지수가 m이 되죠. 11. 그 다음에 b의 지수가 7이 되죠. 이렇게. 그래서 m하고 n을 더하면 얼마가 돼요? 11 더하기 7이니까 얼마? 18이 되겠죠. 이렇게 됩니다. 본인이 꼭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선생님 설명 듣고 본인이 꼭 다시 한번 풀어보세요. 됐습니까? 자, 선생님 요거 지울게요. 지울게요. 여기 교과서가 쓸 수 있는 페이지가 한정돼서 지울게요. 자, 그 다음에 5번 갑니다. 자, 요거는 자, 일일이 단항식에 나눗셈 곱셈이 또 혼합되어 있는 거죠. 그대로 같이 해볼게요. 자, 요 제곱하면 9x의 8승, 저 요거 y의 6승 나누기로 곱하기로 고칠게요. 역수 한 뭐야? 4y분의 3 이렇게 곱하기 얘게 제곱 이렇게 다 하면 뭐죠? 3의 3승은 얼마야? 3, 3은 9가 아니죠. 3의 3승은 3을 3개 곱하는 거예요. 그래서 9, 27이 되는 거예요. 27. X의 9승, 그 다음에 2의 3승은 2의 3승은 얼마야 또? 6 아니죠. 2를 3번 곱하는 거예요. 얼마야? 8이야. 8. Y의 6승. 자, 얘를 계산할 거예요. 자, 그러면 선생님이 또 이제 다른 걸로, 자, 선생님 좋아하는 보라색으로. 자, 한번 약분해 봅시다. 4하고 8 약분하면 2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9하고 27 약분하면 얼마가 돼요? 3이 되죠. 맞죠? 3, 9, 27이니까. 그 다음에 3하고 3 약분해서 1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자, y 하나, y의 6승, 그 y 5승이 되겠네요. 그 다음에 x 9승, x 8승에 x 하나 남겠네요. 자, 지금 현재, 자, 분모에 남아있는 게 뭐죠? X 하나밖에 없네요. X 쓰고. 자, 분자에 남아있는 거는, 2, 2 쓰고, 그 다음에 y에 몇 개 남았어요? 6승, 5승이니까 y에 11, 이렇게. X분의 2y의 11승, 이렇게 합니다. 알겠어요? 헷갈릴 것 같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 번 연습해야 돼요. 자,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6번 들어갑니다. 자, 오늘은 문제가 9번까지밖에 없어서 여러분들이 저번만큼 지루하지 않을 거예요. 6번. 자, 이 직육면체죠. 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가로의 길이가 A, 세로가 2B, 높이가 요렇게, 높이가 요렇게. 이럴 때 직육면체 부피를 구하라. 자, 직육면체의 부피는 뭐야? 밑면의 가로, 세로, 그러니까 밑면의 넓이 곱하기 부피는, 직육면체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자, 직육면체 부피예요. 자, 밑넓이는 요 밑변이죠. 그 요 밑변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자, 요거 가로 곱하기 세로 한 다음에 높이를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밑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 세로. 밑면에 가로 곱하기 세로. 높이. 자, 그대로 해볼게요. 가로가, 자, A 곱하면 세로가 2B. 그 다음에 높이는 다항식이죠. 4AB 마이너스 3A. 자, 이렇게 됐죠? 얘를 계산해 주는 거예요. 자, 얘를 먼저 계산할게요. 얘를 먼저 하면은 2AB. 그 다음에 4AB 마이너스 3A가 되죠. 그래서 요거를 분배법칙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2, 4, 8, AB, AB. A제곱, B제곱이 되고 빼기 2, 3은 6, A제곱, B가 되죠. 이렇게. 이렇게 되죠. 그래서 부피는 8A제곱, B제곱 마이너스 6A 제곱 B가 됩니다. 됐어요? 자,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직육면체 일단 부피 구하는 공식은 밑넓이 곱하기 높이예요. 그럼 밑넓이는 직사각형이죠. 직사각형 넓이 어떻게 구해요? 가로 곱하기 세로죠. 그래서 가로 곱하기 세로 한 다음에 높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요게 밑면에 가로, 요거는 세로, 얘는 높이 다 곱해주는데 얘는 다항식이라서 가로를 묶어야 돼요. 한꺼번에 가로를 묶은 다음에 얘를 먼저 계산한 다음에, 자, 얘를 먼저 계산한 다음에, 자, 얘를 먼저 계산한 다음에 얘를 또 계산하는 거예요. 얘를 계산하면은 2ab. 그 다음에 얘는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7번 보세요. 자, 7번 갑니다. 자, 이번에는 선생님 좋아하는 초록색을 한번 써볼게요. 자, 7번도 지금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가 돼 있어서 얘를 계산하면 이렇게 된다 그랬어요. 이럴 때 A하고 B를 구해서 곱해주라는 거예요. AB라는 것은 나란히 쓰라는 게 아니라 여기 곱하기가 생략된 거예요. A하고 B를 곱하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먼저 얘를 계산해 볼게요. 자, 선생님이 먼저 자, 가로를 푸는 순서는 소괄호부터 풀어주세요. 자, 여기 소괄호 풀게요. 여기가 소괄호야. 여기 1번이야. 이거 처음부터 계산해야 돼요. 여기서 가로를 없애주면 요 앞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부호가 다 바뀌어요. 여기. 자, 소괄호가 없어졌어요. 그리고 중괄호가 됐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중괄호를 계산해줘야 돼요. 7y 마이너스 3x 빼기. 자, 얘를 먼저 계산할게요. 얘를 계산하면은 2x 빼기 x는 x 플러스 3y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자, 또 한 번 더 x 마이너스, 자, 중괄호 계산할게요. 7y 마이너스 3x. 중괄호를 가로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가로를 없애면서 부호 싹 다 바뀌어요. X 더하기 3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3y 해서 이렇게 됐죠? 자, 이제 이쪽으로 갑니다. X 마이너스, 자, 대괄호 안에 계산합시다. 7y 마이너스 3y는 플러스 4y는, 그 다음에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x는 마이너스 4x. 자, 됐어요. 그러면 이것도 이제 대괄호가 없어질 차례야. X 대괄호 앞에 마이너스 있으면 대괄호가 없어지면서 부호 싹 다 바뀌어요. 이렇게. 그렇게 하면은 이제 부호가 선생님 싹 다 바꿔놨죠. 여기서 동류항끼리 계산하면 5x 마이너스 4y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이 계산하니까 5x 마이너스 4y가 됐어요. 자, 얘가 얘라는 거야. 얘가 얘라는 거예요. 자, 얘가 우리 계산할 때 5x, 아이고야. 5x, 어머야. 자, 요거 계산하면은 다시, 아이고, 볼펜. 자, 다시 계산하면은 우리가 계산한 게 뭐죠? 아이고, 선생님 지워졌나? 5x 마이너스 4y 요게 나왔죠? 자, 그러면 요게 ax 플러스 b라 그랬으니까 a는 뭐가 돼요? A는 5가 되죠. Ax니까 요게 ax 플러스 b가니까 b는 마이너스 4예요. 그래서 얘네를 곱하라 그랬어. 그래서 a는 5, b는 마이너스 4 곱하면 5 곱하기 마이너스 4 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20이 되죠. 그래서 ab 값은 마이너스 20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꼭 다시 풀어보세요. 이 AB라는 것은 A하고 B를 곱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아까 A가 5가 나왔어요. B가 마이너스 4가 나왔어요. 그랬으니까 얘네를 곱하면 마이너스 20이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A가 마이너스 5, B가 마이너스 4. 그래서 곱해서 마이너스 20이 됩니다. 됐습니까? 됐어요. 자, 그래서 여기 7번까지는 또 기본이에요. 기본 문제고, 자, 이제 발전 문제. 8번, 9번은 발전 문제예요. 발전 문제라는 것은 여기 문제보다 조금 더 난이도가 있다는 뜻이죠. 그죠? 자, 그치만 어렵지 않아요. 선생님 이거 좀 지울게요. 자, 8번은 자, 2의 17정 요거의 n자리수 n의 값을 구하라. 자, 지금 얘를 계산해서 자리 뭘 얼마냐는 게 묻는 게 아니라 이거를 손으로 계산해서 이게 얼마냐는 뜻이 아니라 얘는 몇 자릿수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500이면은 자릿수가 3자리죠. 그 다음에 뭐 5000이면은 4자릿수죠. 그죠? 이거를 계산했을 때 몇 자릿수가 되는지 이걸 계산하는 거예요. 몇 자릿수냐 이 말이죠. 자, 그럼 얘를 좀 쉽게 여러분 2 곱하기 5는 얼마예요? 10이죠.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은 이거는 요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10의 제곱, 즉 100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2 곱하기 5가 밑이면 얘네를 곱하면 10의 거듭 제곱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요. 지수가 같을 때. 얘도 그렇게 하라는 뜻이에요. 지금 2의 17승, 5의 19승 요걸 잘 보세요. 얘를 이렇게 쓸 수가 있죠. 2의 17승 곱하기 5의 19승을 선생님이 나눠 쓸게요. 5의 17 곱하기 5의 몇 승으로 쓸 수 있어요? 제곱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 다음에 3은 그대로 적어줄게요. 됐죠? 자, 왜 그렇게 쓰냐면 요것도 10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자, 5의 제곱하고 얘를 먼저 계산할게요. 5의 제곱은 25. 자, 3의 제곱은 9. 곱하기 2의 17승, 5의 17승은 10의 17승이나 마찬가지예요. 자, 얘를 계산했을 때, 자, 얘를 계산하면은 요거는 2의 17승, 5의 17승, 10의 17승이 되는 거예요. 얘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알겠죠? 자, 그러면 얘를 25 곱하기 9는 225야. 이거는 그냥 알아서 계산하면. 그 다음에 10의 17승은 동그라미가 몇 개 있다는 거예요?
17개 있다는 거예요. 17개. 동그라미가. 10의 17승은 10이 동그라미가 17개 있다는 거예요. 17개. 그래서 225에다가 동그라미가 17개 있어요. 그럼 총 이 수는 몇 자릿수예요? 여기가 3개고 여기가 17개니까 총 몇 자릿수야? 20자릿수라는 거예요. 20자릿수. 알겠죠? 그래서 요거는 n은 20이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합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9. 어떤 다항식에 얘를 곱해야 할 것을 잘못하여 나누었더니 얘가 되었다. 이때 바르게 계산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는 아마 시험 문제를 냈을 때 주관식으로 많이 낼 수 있는 문제예요. 알겠어요? 자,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자, 하기 전에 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러분, 만약에 A라는 게 있어요. A라는 어떤 자, 미지수가 있어요. 얘 2로 나눴을 때 이게 5가 됐다. A라는 어떤 수에서 2로 나눴을 때 5가 됐다. 그럼 여러분 금방 A는 뭐가 될까요? 암산 해보세요. 뭐에다가 2를 나눠야 5가 돼요? 10이죠. 그죠? 10이 되죠. 자, 요 10은 어떻게 나왔어요? A라는 것은 5에다가 나누기가 그 항이 바뀌면서 곱하기로 해서 이게 10이 되죠. 결국은 요 나누기가 항이 바뀌면서 뭐야? 곱하기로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자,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요거에 이해가 되면은 얘를 쉽게 풀 수가 있어요. 자, 선생님 한번 풀어볼게요. 자, 어떤 다항식에, 자, 어떤 다항식이 있어요. 근데 이 어떤 다항식이 뭔지를 몰라서 어떤 다항식 A라고 할게요. 자, 얘에다가 얘를 곱해야 되는데 잘못해서 나눴대요. 자, 식을 적어볼게요. A라는 어떤 다항식이 있는데 얘를 곱해야 되는데 잘못해서 나눴대. 이걸 나눴대. 나눴더니 얘가 됐대. 얘가 됐대요. 이럴 때, 자, 바르게 계산하라. 근데 바르게 계산하기 전에 첫 번째로 할 거는 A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바르게 계산해야 돼요. 두 가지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 아까처럼 얘 보세요. 자, 얘를 지금 뭐 역수를 하고 하면 어려울 것 같죠? 그래서 요거를 보세요. A에다가 나누기 있으면 요거는 뭐야? 우변으로 가면서 A는 요거처럼 보세요. 여기에다가 얘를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A 나누기 2는 5다 그러면 A를 구하려면은 여기에다가 요 나누기가 우변으로 가면서 곱하기가 됐죠. 얘도 똑같이 생각하면 돼요. 자, 9x-6y에다가 얘를 곱하기로 했어요. 얘가 우변으로 가면서 곱하기가 돼서 그대로 적어주는 거예요. 마이너스 3분의 1 xy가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 얘를 A를 구해봅시다. 자, A를 구해볼게요. 자, 얘 분배 법칙 하면 돼요. 자, 분배 법칙 해볼게요. 얘를 이렇게도 곱하고 이렇게도 곱해요. 이렇게 하면 암산해보자. 자, 이렇게 3분의 1 하면 마이너스 3 x제곱 y 빼기. 자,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되고 3분의 1하고 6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하고 이렇게 분배 법칙 합니다. 그럼 뭐야? 2xy 제곱이 되죠. 자, a를 구했습니다. A가 마이너스 3x제곱 y 플러스 2xy 제곱이 됐어요. 자, a를 구했죠. 자, 처음에 이제 a를 구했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야? 바르게 계산하라 그랬죠. 자, 바르게 계산해 볼게요. 자, 바르게 계산해 보자. 바르게 계산하니까, 자, 문제 보세요. 어떤 다항식에다가 얘를 어떻게 해야 돼? 곱해라 그랬죠. 곱해야 바르게 계산하는 거야. 자, 곱해 봅시다. 우리가 어떤 다항식 구했어요? 자, 마이너스 3x제곱 y 플러스 2xy 제곱에다가 여기에다가 여기 어떤 다항식이에요? a라는 어떤 다항식에다가 얘를 곱해야 돼요. 곱해보자. 근데 문제는 잘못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 제대로 고쳐야 되지. 자, 곱할게요. 곱해란 말이야. 이렇게 계산하면 바르게 계산하는 거예요. 자, 계산해 봅시다. 자, 얘도 분배 법칙 하면 돼요. 자, 요걸 가지고 이렇게 분배 법칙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 자, 요거 계산해 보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 어떻게 돼? X 3승 y 제곱이 되죠. 암산에 맡길게요. 자, 얘를 요렇게 곱해주고 요렇게 곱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곱해서 얘하고 얘를 곱해보세요. 그러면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 이렇게 약분해서 플러스 요거 요거 약분되고 x, x는 x끼리 곱하고 y는 y끼리 곱해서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또 플러스 여기가 마이너스예요. 그래서 마이너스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곱해보자. 그럼 뭐야? 마이너스 3분의 2 x제곱 y 3승 이렇게. 자, 그래서 바르게 계산하면 x 3승 y제곱 빼기 3분의 2 x제곱 y 3승. 자, 여기 문제에서 아마 요 9번 문제가 제일 어려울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이 좀 지저분하지만 여러분들이 직접 노트에다가 제대로 한번 풀어보세요. 자, 이 문제는 다시 설명하면은 어떤 다항식에 얘를 곱해야 되는데 잘못해서 나눴다 그랬죠. 그래서 다시. 자, 어떤 다항식에 얘를 곱해야 되는데 잘못해서 나눴더니 이렇게 됐다 그래서 그러니까 일단은 맨 처음 어떤 다항식을 먼저 구했어요. 자, 어떤 다항식 어떻게 구했어요? A라고 두고 얘를 곱해야 되는데 잘못해서 나눴잖아. 그래서 나눠서 이렇게 얘가 됐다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A라는 걸 구했어요. A 구했더니 이렇게 나왔어. 그 다음에는 바르게 계산했잖아. 바르게 계산해야 되잖아. 그러려면 얘가 어떤 다항식이야. 아까 구한 어떤 다항식에다가 얘를 곱해야 되잖아. 그래서 곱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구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여러분 수고 많이 했어요. 이제 그래서 이 중단원 마무리가 다 끝났습니다. 자, 이 식의 계산에서 문자와 식이라는 중단원 마무리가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과서 꼼꼼하게 다 잘 풀어보세요. 자, 수고했습니다.